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장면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어, 함께 식사를 할 다락방을 구해오라 라는 장면이 처음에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은 나와 내 살과 피니 이것을 나눠 먹으라 라고 하시는 성만찬을 집도하시는 장면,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중에 나를 팔아먹을 자가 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장면 세 가지가 섞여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은 이번 주는 종려주일이라는 주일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에 미리 봤지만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환영 인파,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었죠. 사실은 오해를 했죠. 어떻게 오해를 하셨냐면 지금 이 로마로부터 모든 것을 전복해낼 엘리야와 이사야 같은 이사야와 같은 사람으로 본 거예요. 지금 사람도 죽었던 사람도 살리죠. 눈 멀었던 사람도 다시 보게 하죠. 앉은뱅이도 일으키죠. 혈루병 앓던 여인도 고치죠. 지금 뭐 야이로의 딸이고 누구고 막 고쳤죠. 살렸죠. 그리고 나사로를 무덤가에서 다시 일으켰죠. 또는 그 요한복음 처음 나온 기적 중에 뭐예요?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벌리는 그런 기적까지 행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난 능력과 힘을 행하시는 그 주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성으로 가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아 드디어 엘리야가 그랬듯이 이사야가 그랬듯이 하늘에서 불이고 번개고 떨어져서 거기가 지금 다 뒤집어지겠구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완전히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지금 그 많은 사역들을 하시고 십자가로 걸어가는 그 길로 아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제자들에게 얘기해도 제자들이 그 말을 알아듣지 못했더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지금 예루살렘 성에 있는 제사장들 또는 로마 군인들, 병정들, 이 사람들을 무슨 돌풍 바람이라도 일으켜서 한 번에 싹 쓸어버릴 만한 주인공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 옛날 왕 예후가 입성하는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기도 하고 또 자기 겉옷을 벗어서 내밀기도 하는 이 장면들이 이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많은 복합적인 그리고 굉장히 복잡한 자신들만의 기대감으로 주님을 따르고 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대로 원하는 게, 주님께 원하는 것은 지지난주에 살짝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항상 원하는 건 포만감이에요. 포만감. 근데 포만감을 주님께서 주시는 분은 아니거든요. 삶의 만족과 감사를 이렇게 하시는 분이지 배부르게 포만감을 주셔서 더 이상 인생 고민이 없게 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겁니다. 인생 고민이 있음 가운데도 그거를 감사로 갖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포만감을 사람들은 항상 두고 기도합니다. 내가 로마로부터 그냥 벗어나는 것뿐이 아니라 내가 당했던 수모의 몇 배, 몇 배로 돌려줄 주님을 기대하는 거죠. 그런 복수의 포만감 또는 자기 삶에 대한 해방의 포만감을 가지고 이 종려나무까지도 흔들고 어, 땅에서는 영광이 하늘에서는 주님의 영광이더라라고 하늘까지 찬양을 하는 일들이 지금 벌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중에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은 저기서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내 저걸 어떻게 잡아 죽이지? 도대체 이렇게 군중들이 이렇게 하는데 어느 틈에 어떻게 저 예수라는 사람을 전복시키지? 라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디를 바라보고 계셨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누가복음 지금 십구 장이었는데요. 십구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예수께서 성전 앞에서 우시더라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바라보았던 건 이 사람들의 기도 제목과 그 마치, 마치 로또를 맞기 원하는 그런 포만감을 원하는 기도 제목들과 그런 욕망과 열망이 아니라 예수님 바라보셨던 것은 기도하는 집이었던 그 성전이라는 것이에요. 그 성전이 완벽하게 무너져 있고 더럽혀져 있는 상태에서 그 기도하는 집의 역할이 회복되지 못했던 거죠. 장사하는 마음, 내가 이득을 취하려는 마음, 내가 잘 되고자 하는 마음이 복합적으로 또 그 성전 안에 있었던 그것들이 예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했다고요? 그곳을 보며 슬피 우셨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 성전의 모습이 많이 무너져 있었던 겁니다. 이 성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까? 환치기상들, 성전 세겔이라고 불리는 그 세겔을 어 이제 바꿔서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만약에 지금 우리 원화다, 달러다, 뭐 엔화다 이걸 가져가면 성전 세겔로 바꿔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 수수료가 어마어마했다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까지 넘어가서 내가 백만 원의 헌금을 드리고 싶으면 백만 원을 가져가니까 사백만 원을 가져가야 수수료 다 떼고 백만 원을 드릴 수 있는 이상한 구조의 헌금이 구조가 됐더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슬퍼 보면서 우셨던 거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이 선포되는 그 기도하는 집의 역할이 완전히 무너졌으니까, 그리고 성전 세겔이 그렇게 환치기상들로부터 폭리를 취하고 그것이 결국 제사장들이나 서기관이나 장로의 입에 들어갔고, 또 저런 동물들을 사서 제사를 바쳐도 다시 그 동물을 상인들에게 파는 이 행위를 해서 그 돈을 몇 배로 몇 배로 불리고 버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던 것이 바로 성전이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과 공의와 사랑과 능력과 권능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곳에. 그래서 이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독사의 자식들이다, 어, 성전을 더럽게 하는도다, 이 기도하는 집을 회복시키시는 주님의 말씀. 그리고 이 성전이라는 것은 뭐라고요? 이 교회가 성전이기도 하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기 때문에 이 성전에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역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실행되어지고 펼쳐지는 그 역할을 해내는 것이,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온전히 임했을 때 이 세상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게 지난주에 드렸던 말씀이고요. 보시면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화 중에 하나죠. 뭐죠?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인데 유명한 화가가 그려서 또 어디에 관광지에 있기도 하고, 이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못 알아듣기도 하고, 어? 또 예수님께서 이 나의 살과 피다라고 하시는 말씀과 더불어서 지금 여기에 나를 팔아먹을 사람이 있다라고 하신 것에 제자들이 놀라는 장면. 도대체 무슨 말을 하시는 것이고, 인자가 죽음을 당해야 된다, 십자가 달려야 된다, 여러 가지 말씀하실 때 못 알아듣는, 의심하는 그 제자들의 표정. 우리는 예수님의 표정만 항상 집중하는데 이 제자들의 표정 잘 듣는 사람도 있고 또 의심하는 사람도 있고 저것이 뭐냐라고 의문점을 가지는 우리 제자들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네. 이 장면을 보고도 우리가 많은 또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이 오늘 성경 본문에서 주님의 마음은 무엇이냐면요, 강한 의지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제목이 뭐죠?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네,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께서는 의지를 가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누군가 꺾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꺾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하신다 하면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신다 하면 걸어가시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 강한 결단을 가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라는 건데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칠 절 팔 절에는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 제자들에게 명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 우리를 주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있게 하시는 가운데 세밀하게 계획하시고 준비하셨음을 보여줍니다. 나귀를 가져오라 하신 것에 마치 예약해 놓은 것을 가져오라 하신 주님의 모습. 또 이 방, 다락방이거든요. 이 다락방에 주님과 제자들이 모여 마지막 성만찬을 할 수 있는 곳에 대한 이야기도 마치 주님이 어딘가 예약해 놓으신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가서 구해오라가 아니라 하겠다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 가운데 기획을 하셨고 계획을 하셨고 그거를 순차적으로 이루어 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던 이 하나님의 의지는 이 계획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려 내가 이 구속사를 이루겠다라는 의지도 있고 그 고통을 향한 의지도 있는 겁니다. 고난을 향한 의지도 있으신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아시면서도 그 길을 기꺼이 선택하셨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에는 최후의 만찬 중에 떡과 포도주를 말씀하시며 자기의 몸과 피가 인류를 구원할 구원의 희생으로 바뀔 것을 암시하시죠. 지극히 고통을 말씀하시는 것, 살과 피를 찢기고 흘리실 것을 미리 예표하시는 마치 복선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어떤 고통이 본인에게 다가오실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분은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신다면 그저 손가락 한 번만 튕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굳이 이 길을 걸어가시고 선택하신 것은 주님의 선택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책 중에 예수가 선택한 십자가라는 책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선택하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당하신 십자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겁니다. 왜요? 우리를 값주고 사시려고, 우리의 죄를 뭐 저기 대속하시려고. 구약 때부터 제사법을 정해 오시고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하려고, 사랑하는 백성을 가까이 하려고 제사법을 제정하시고 그 많은 제사와 제물을 드리게 하신 주님께서 지금 이제 기다리다 기다리다 그 포도원 주인의 종의 비유도 있죠. 주인께서 포도원의 농사꾼들에게 그 또 포도원을 맡겨두시고 이제 추수할 때가 되어서 그 종을 보내었더니 그 종을 잡아 죽여요. 포도원 농부들은 그걸 주기 싫었던 거예요. 뺏기기 싫었던 거예요. 자기들의 안락한 삶과 포만감 있는 삶을 뺏기기 싫었던 겁니다. 구원을 이루기 싫었던 거예요. 주인의 말을 듣기 싫었던 거죠. 원래 주인은 주인이신데요. 그 농작물의 주인, 열매의 주인은 주인이신데 다 자기 걸로 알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 주인이 종을 보냈습니다. 그 포도원 농부들에게 이제 주인께서 열매를 가져오라 하신다, 내놔라 했더니 또 잡아 죽입니다. 그 소문이 주인에게 갔고 주인은 이번 세 번째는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내 아들을 보내면 이들이 내 말을 알아듣고 열매를 주겠지 했는데 그 아들을 잡아 죽이면 그 주인의 권세까지도 우리께 되겠지라고 악한 사람들은 그 아들을 잡아 죽입니다. 이것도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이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을 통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이것은 참으로 공의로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를 참으로 인격적으로 인정하시는 사역이라고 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인정하지 않으시면 그저 손가락 하나 딱 튀기셔서 또는 말씀으로 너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라 하면 되시는 거예요. 주님 그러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본인이 만드신 창조생기의 원리 아래서 대속의 제물로 본인 스스로를 드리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대속물로 돌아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의 속량함을 입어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는 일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지막 책임과 사랑의 말씀을 가지고 이들을 또 인격적으로 인도하시고 그 메시지를 전달하시려 이 상을 펼쳐서 이것은 나의 피다, 나의 살이다 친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주님께서 그냥 공의롭게 돌아가시고 그 대속물을 댔다면 그 원리 안에 주님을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정확히 알려주시려는 우리의 이해의 수준까지 내려오셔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적응하셔서, 이걸 accommodation God이라고 하거든요. 칼빈 신학 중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람에게 적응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응하시고 본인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시키셔서 그것에 대한 비유로 말씀을 또 해주신 은혜를 주신 겁니다. 강한 의지를 가지고 주님께서는 이 역사를 스스로 이루어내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 가운데 이런 역사들을 보고 이런 은혜들을 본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의 배신자가 생겨요. 누구죠? 유다. 유다는 왜 배신을 했을까? 그가 배신을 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딱 네 개제를 꼽자면, 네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는 재정적 유혹입니다. 돈 때문이에요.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기죠. 이 금액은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을 배신하는 대가로서 상당한 금액이었습니다. 이는 유다에게 가당한 유혹이 되었으니 그는 재정의 유혹으로부터 뿌리치지 못한 제자였고, 두 번째, 또 개인적인 실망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의미를 제대로 알았다고요? 몰랐다고요? 몰랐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의미가 아직도 깨달아지고 아직도 그것이 거듭남에 성화되는 가운데 있는 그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죠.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어 로마 제국을 무너뜨릴 것만 같았는데 자꾸 희생에 대해서 말씀하시니까 그는 실망을 했고 그것을 실망감을 느껴서 그 실망감이 배신감으로 이어졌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또 사단이 에게 영향을 받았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는 예수님이 유다에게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라고 말씀하실 때 사단이 이미 그의 마음에 들어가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재정의 유혹, 그리고 주님께 대한 실망, 시험 든 거죠, 말하자면. 시험 든 것, 그리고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넘어간 그 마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 예수님의 구속하신 계획, 구속 계획의 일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의 배신은 궁극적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입니다. 주님께서 그렇지 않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유다야, 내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배신하지 마라, 너는 나의 제자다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러한 유혹 가운데 있게 내버려 두심으로 주님의 구속사역을 이루시는 역할을 한 것이다 라고도 어느 신학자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고 보면 참 무섭지 않나요? 우리가 또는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선을 위하여 쓰임받는 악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춰두고 경계하고 기도해야 되는 너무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내 마음이 계속 완악해지고 계속 주님을 멀리하고 떠나는 삶으로 가기 원한다면 주님께서는 내버려 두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무섭고 어, 고난스러운 삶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와 힘과 능력을 가지고 나의 믿음의 삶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희망찬 천국의 능력을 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 앞에 실망하고 재정의 유혹에 흔들리고 사단의 유혹에 흔들리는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들어가지 못하는 정말 지옥과 같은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또 우리가 이 주님의 사역 앞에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 어떻게 주님과 함께 살까? 주님 마음이 내 마음이 될까? 주님께서 때로 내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 아니더라도 내가 무엇을 어떻게 다시 기도하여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야 될까? 고민하고 끊임없이 말씀 앞에 나의 삶을 올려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것이 고난이라는 것이 아 이게 에, 좋진 않지만 하나님의 사역과 역사를 이루려면 필요한 것이구나 라는 깊은 신앙적인 이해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과 우리의 어려움을 해석되는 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어렵게 겪은 일들, 힘든 일들이 주님께 주시, 주님께서도 걸어가신 고난의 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동행의 길은 하나님과 사랑의 동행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극히 높은 사랑을 표현하는 역사 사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힘든 순간에도 혼자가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고 하나님 스스로 본인이셨고 그가 고난을 겪으실 때 고난을 계획할 때도 주님께서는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이 길이 지나가야 대속의 사역이 완성이 되므로 구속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속량되는 그 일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가 속량받은 것이 바로 이 십자가 역사 사건입니다. 이것은 더 나아가서 고난에 대한 해석과 고난에 대한 힘과 또 희망과 구원을 약속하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목적이 어려움 가운데 힘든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결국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역사와 사역 가운데 우리의 삶이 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지금 그거다라는 말씀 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우리의 고난과 대입하여 볼 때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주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주님의 기적을 이루시는 일이다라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 외에는 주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시험이 남과 비교할 것 없이 가장 힘든 시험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 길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이고 이 길을 통하여 주님께서 많은 것을 놀라운 것을 이루실 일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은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선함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성취하실 것을 주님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어, 말씀입니다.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하시는 자리예요. 내가 고난을 당할 것이다. 피와 살을 찢기고 피를 흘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새 언약의 만찬의 시간이, 그 예약의 선포의 시간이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나 직장 생활을 단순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인식하시길 예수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의 역할이 세상에서 주님의 구원을 이루는 놀라운 한 손에 맡겨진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 하나님께서 부여한 소중한 사명임을 우리가 인식하고 날마다 힘들더라도 고난스럽더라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정말 사명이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하루하루 견디어내는 수준을 넘어서서 그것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님의 사역으로 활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여러분의 사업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는 그 시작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친히 선택하신 그 고난의 길을 통하여 그 고난을 친히 겪으심으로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또는 우리 사업장에서 힘들어 무너져 지치고 외롭고 힘들 때에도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위로의 주님, 힘주시는 주님께서 그 터, 흔들리는 터전이 아닌 든든한 말씀의 터전 위에 나의 삶을 그 자리에 올려 세워 주시어 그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며 지치지 아니하고 피곤하지 아니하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힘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을 축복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